다이아몬드 연마 패드 건식 및 습식 버프 디스크, 대리석 화강암 콘크리트 연마 그라인딩 세트, 팔십 밀리미터 백오십 밀리미터, 삼 인치, 사 인치, 오 인치, 육 인치, 팔백칠십 원, 사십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다이아몬드 연마 패드 건식 및 습식 버프 디스크, 대리석 화강암 콘크리트 연마 그라인딩 세트, 팔십 밀리미터 백오십 밀리미터, 삼 인치, 사 인치, 오 인치, 육 인치, 팔백칠십 원, 사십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다이아몬드 연마 패드 건식 및 습식 버프 디스크, 대리석 화강암 콘크리트 연마 그라인딩 세트, 팔십 밀리미터 백오십 밀리미터, 삼 인치, 사 인치, 오 인치, 육 인치, 팔백칠십 원, 사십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다이아몬드 연마 패드 건식 및 습식 버프 디스크, 대리석 화강암 콘크리트 연마 그라인딩 세트, 팔십 밀리미터 백오십 밀리미터, 삼 인치, 사 인치, 오 인치, 육 인치.